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인 등 급 자체만으로도 옵션 좋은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오늘의 가장 큰 포인트는 화이트 바디, 실내, 크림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전국에 몇 대 없는 매물도 가지고 왔지만 오늘 차량 스펙까지 좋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정말 이 가성비로 항상 유명한 더 케이 나인 차량이지만 정말 전국에 몇 대 없는 차량, 그 중에서도 색상, 디자인, 옵션 모두 좋은 오늘의 케이 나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화이트의 가성비 케이 나인 찾으셨다면 이 차량 따라올 수 있는 차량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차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의 기대하셨던 차량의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판매 가격은 삼천오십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전국 최저가입니다. 보증 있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화이트 and 베이지 조합까지 가지고 있는 오늘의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차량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오늘 차량의 스펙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기 때문에 정비성 전혀 비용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클린카에서는 항상 정식센터 점검 후에 입고를 하기 때문에 현 컨디션에 있어서도 정확하게 문제 없다라는 점 고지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더욱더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점검 시에 단순 교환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신차 보증 남아있고 사고 이력 없는 정말 이 중고차에서 완벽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거기에 더해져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바디 그리고 실내 크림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도 너무 좋은 오늘의 가성비 대형 세단 더 케이 나인입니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양측 헤드라이트 상태 모두 네, 컨디션 너무 양호합니다. 광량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네, 앞쪽에 범퍼, 네, 그리고 그릴까지 네, 한 군데도 흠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입니다. 또한 이십일 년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무광의 몰딩이 아닌 유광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이 화이트 바디에 더욱더 포인트 있을 수 있는 몰딩 부분까지도 개선이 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외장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오늘 차량은 사고 이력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뭐 보닛이나 프론트 범퍼, 펜더 부분까지 체결되는 부위 모두 단차 부분 없습니다. 당연히 이색짐 없이 외관 상태가 너무 깔끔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판매 전에 상품화 완벽하게 하고 있습니다. 휠 복원, 실내 클리닝, 유리막 코팅 모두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휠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구 인치 휠로 선택이 되어 있겠고요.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휠 기스 정말 한 군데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전면부 앞쪽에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네, 뒤쪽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휠 상태도 동일하게끔 휠기스 한 군데 없이 정말 깨끗한 십구 인치 휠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네, 뒤쪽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도어 부분 상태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뒷면부터 쿼터 패널, 위쪽에 루프나 필러, 네, 그리고 도어까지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단차 부분 전혀 없겠고요. 하단부의 몰딩 부분까지도 네, 정말 반짝반짝 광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그대로 상품화 정말 깨끗하게 했고요. 네, 위쪽을 보시게 되면 오늘 추가적인 포인트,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는 오늘의 차량 포인트입니다. 실내 크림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겠는데요. 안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들어가셨을 때는 이렇게 투톤의 인테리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마룬 브라운 그리고 크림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겠는데, 네, 컨디션 보셨을 때 가죽에 손상이 있거나 베이지에 오염되는 부위 전혀 없습니다. 중고차이기 때문에 더욱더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시트 부분만 보시더라도 헤드레스트부터 양 끝쪽, 네, 보통 이렇게 가죽에 터진 부위가 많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위조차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착석하시는 부위까지 가죽에 꺼짐 없이 정말 짱짱하게 가죽 상태, 정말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대시보드, 뭐 기어박스, 그리고 스티어링 휠까지 전반적으로 정말 양호한 관리 상태이기 때문에 베이지의 오염도 걱정이 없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이런 운전자 주행보조 옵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만큼 성능적인 부분까지 모두 챙겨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상하단부 투톤으로 되어 있겠고요. 네, 옆쪽 부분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 있거나 가죽의 틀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도어 트림뿐만 아니라 이 열 쪽 시트 부분에 있어서도 네, 전체적으로 헤드레스트, 네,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위 모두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더라도 정말 흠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트벨트 쪽도 오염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안쪽에 armrest의 기능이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프론트 시트 조절, 열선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지니고 있습니다. 이 더 케이 나인 후석이 넓다라고 유명한 대형 세단 차량입니다. 이런 넓은 공간부터 기본적인 기능을 통해서 편안한 후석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정말 기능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또한 정말 아름다운 뒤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까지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겠고요. 이런 몰딩 부분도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유광으로서 더욱더 반짝반짝거리는 개선형의 포인트까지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 좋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차나 뭐 이색 있을 수 있는 부분, 그런 데미지 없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깨끗한 관리 상태 느껴지고 있겠고요. 네, 전동 트렁크 또한 이상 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 트렁크 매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안쪽에 있어서도 뭐 틀어짐이 있거나 손상 부위지, 보이지가 않겠고요. 안쪽까지 정말 쭉 뻗어진 트렁크 공간으로 편안하게 트렁크까지 넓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중고차 고르실 때 걱정 많이 하시는 부분, 침수 상태입니다. 네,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침수 차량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 만큼 뒤쪽에 골격 데미지 없습니다. 판금 용접 부위 없는 차량 설명을 드렸고요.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는 데 있어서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항상 문제 없는 차량으로 고지해드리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측도 마찬가지로 십구 인치 휠 그리고 휠기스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모습 그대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석 부위에 있어서도 네, 시트 상태 살펴보시게 되면 당연히 옆쪽도 틀어진 부위 없이 정말 깨끗하게 사용이 되었고요. 뭐 도어 트림도 손잡이 하나하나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 열 쪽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듯한 컨디션으로 느껴지는 만큼 깨끗한 유지관리 상태 그대로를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정말 전국에서 귀한 white and beige 더 케이 나인입니다. 옵션 부족한 차량이 절대 아닙니다. 신차 보증 남아 있겠고요. 사고 이력까지 없다라는 정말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바로 연락 주시면 너무나 좋겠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도 안쪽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외관 화이트 펄 바디만 해도 너무 예쁜 더 케이 나인 차량인데요. 실내까지 크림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디자인의 조합이 너무나 훌륭한 차량입니다. 또한 등급 자체적만으로도 옵션 사항이 너무나 훌륭한 오늘의 더 케이 나인 모델입니다. 바로 기능 사항 확인하겠습니다.
네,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 스티어링 휠 넘어가겠습니다. 네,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네, 오염 없이 너무나 깨끗한 핸들 상태에 준비되어 있겠고요. 네, 이렇게 우측 부분 버튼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옵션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제어 버튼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옵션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옆쪽에 크래쉬 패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옆부분에는 안전주행 보조 옵션으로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대형 세단을 타는 이유, 이런 안전성의 옵션 때문입니다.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너무 옵션 좋은 더케이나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 클러스터 넘어가겠습니다. 네, 가운데 쪽에는 네, 이런 식으로 side view 카메라 표시되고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 사각지대 영역까지 확인 가능한 부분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테마 변경하셔서 다른 메뉴 사항들 또한 손쉽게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 총주행거리는 십일만 이천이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현 컨디션에 있어서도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이 없겠고요. 교환 이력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까지 건강한 오늘 정말 중고차로서 완벽한 가성비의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추후에 정비성까지 너무 좋은 오늘 차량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부분은 십이 점 삼 인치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러를 통해서 화면 움직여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풀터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 조작하시는 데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도 옵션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전후 좌우 화질 아주 깨끗하게끔 네, 버튼 눌러서도 원하시는 화면까지 모두 전환을 해 보실 수 있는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되어 있겠고요. 더 밑으로 내려가셨을 때에는 네, 풀 오토 공조 시스템, 그 바로 위쪽에 블랙 버튼에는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운전석뿐만 아니라 당연히 동승석 부분까지도 네, 같은 기능 모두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하단부에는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더 밑쪽에는 네, 전자식 기어 노브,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그리고 운행적인 요소에 있어서도 뭐 view cam이나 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의 전동 커튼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연식 주행 보셨을 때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오염도에 대한 걱정도 많으실 텐데요. 네, 이런 부분 부분에 버튼 하나하나도 전혀 까짐이 없고 네, 가죽의 손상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정말 애지중지하시면서 타-, 탔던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고요. 네, 위쪽에는 썬루프의 추가 옵션까지 있는 만큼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요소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이제 이어서 이 열 넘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보통 케이 나인 고르시는 고객님들 패밀리 세단으로 많이 찾고 계신데요. 네, 그런 이유, 정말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 안전성 있는 옵션까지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있는 중고차로서의 매력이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더해져서 오늘 차량은 디자인까지 너무 완벽합니다. 실내 정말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까지도 일 열뿐만 아니라 네, 이 열까지 어느 곳 하나 흠 없이 정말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앉아있는 도어 트림 쪽 부분에 있어서도 뭐 상단부 그리고 아래쪽 네, 이런 손잡이 부분까지도 정말 오염 없이 너무나 관리 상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수동 sunshade 커튼까지 네, 부러지거나 작동 안 하는 것 없이 정말 정상 작동하는 점 모두 깨끗한 상태라는 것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쪽에서도 기능들 활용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네, 후석에서도 공조 기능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앞쪽에 있는 엘시디 화면 살펴보시면서 네, 풍량, 온도 모두 직접 조절해 보실 수 있는 기능 내장되어 있겠고요. 바로 하단부에는 네, 열선 시트나 후방의 전동 커튼, 그리고 프론트 시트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뒤쪽에 앉아 계셨을 때 업무나 휴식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동승석에 있는 시트 포지션 움직임이 가능하겠는데요. 네, 이렇게 앞쪽으로 미시거나 각도를 조절하셔서 뭐 이렇게 다리를 쭉 뻗더라도 정말 여유로운 공간으로 더욱더 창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옵션 사항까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옵션 부족함이 없겠고요. 성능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사고 없고 신차 보증 있는데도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색감까지 마음에 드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가격과 스펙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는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직 신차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중고차 보증보험까지 같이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가 있으시더라도 비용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무상보증 받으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정식 센터에서 점검 후에 입고를 하는 만큼 컨디션 체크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중고차 고르셨을 때에 문제 없는 차량으로 모든 차량 이렇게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더욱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입니다. 오늘 차량 교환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당연히 누유누수까지 없기 때문에 컨디션적으로 오늘 차량 너무나 완벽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오늘 화이트 케이 나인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옵션까지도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뭐 정말 기본적인 등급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surround view 모니터, 전자식 사륜까지 모든 안전주행보조 옵션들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차량 정말 대형 세단의 면모를 보여주는 더 케이 나인 정말 훌륭한 가성비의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색상 조합까지 너무나 귀한 화이트와 베이지의 조합이기 때문에 직접 보러 오시게 되면 색상부터 이런 승차감 부분까지 너무나 마음에 드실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네, 또한 저희 클린카에서는 모든 차량 출고 시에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요. 방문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직접 계약하시는 차량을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클린카 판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삼천오십만 원입니다. 정말 전국 최저가 말씀을 드립니다. 귀한 화이트 베이지 조합이고요. 옵션 빠짐없고 사고 없는 차량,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정말 장점만이 가득한 오늘의 케이 나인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정말 가성비로 이렇게 구매를 해보고 싶으셨던 분들 오늘 차량 눈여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